부처님이시여, 저희 선원사와 남원의 불자들은 만행사라 선원사 야단법석에 부처님 놔두시기를 발원하오며 여기 모였습니다. 천년의 고을, 천년의 도시 남원에는 선원사가 있습니다. 남원이 잘되고 남원 사람들이 평온하기를 발원하여 천년하고도 200여 년 전에 남원 사람들이 세운 절 선원사가 여기 있습니다. 남원 사람들은 신라시대에도 후백제 고려시대에도 또 그 조선 500여 년에 부처님 높이 높이 올려 세웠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남원 사람들도 선원사 부처님 높이 올려 세워 국운이 융창하고 남원이 발전하기를 발원하는 선원사 괘불 남원 수륙제를 봉행하고자 합니다. 국운이 융창하고 남원이 발전하여 남원 사람들이 살기 좋은 남원이 되기를 축원 올립니다. 또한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에서 팔레스타인의 땅에서 아직도 전쟁의 포성이 울리고 있습니다. 사람이 죽고 난민이 되어 추위와 더위 그리고 배고픔에 시달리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루속히 전쟁이 소멸되고 세상에 평화가 깃들기를 축원드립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주지스님께서 국운융창 남원 발전을 위한 선원사 괘불 남원 수륙제를 알리는 고불문을 부처님 전에 고해 바쳤습니다. 이제 저희들은 천년의 도량 남원 선원사에서 천년 전에 그랬던 것처럼 또 고려 조선시대에도 그랬던 것처럼 선원사 마당에 부처님 높이 올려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행사의 원만한 진행을 위해서 괘불 부처님을 높이 세워 올리고 장막을 드리워 놓았습니다. 제막을 함으로써 부처님을 이 땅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하시는 내외 귀빈 여러분들께서는 제막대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외 귀빈 여러분 소개는 운문 주지스님께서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예, 먼저 금산사 실상사 회주이시며 남원불교의 회주이신 우리 도법 큰 스님 모시겠습니다. 스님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올라오시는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남원시의회 의장 김영태 의장님, 예, 오셨다가 가셨다가 합니다. 예. 그리고 김한수 부회장님도, 그리고 김길수, 손중열 의원님들도 오셨다 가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봉섭 의원님, 예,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전라북도 도의회, 죄송합니다. 도의회 의장님부터 <laughs> 소개 올리셔야 되는데, 우리 선원사를 위해서 늘 이게 염려하고 노력해 주시는 우리 도의원님, 감사합니다. 예, 남원문화원 김주환 원장님, 그리고 남원기로회 회장님, 그리고 남원시의회 여러 시의원님들, 그리고 우리 선원사 신도회 회장님, 그리고 신도회 또 부회장님, 그리고 우리 남원 이렇게 여러 신행단체 회장님들 지금 올라와 주시죠. 우리 합창단 이렇게 합창단 단장님이라든지, 그리고 또 남원불교대학 어떤 관계자님들, 여러분들 함께 이 자리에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막을 위해서 내외 귀빈 여러분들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호명하신 내외 귀빈 여러분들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오셔서 제막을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행사가 다소 지연된 관계로 많은 분들께서 자리해 주셨는데요. 네, 귀한 말씀 남겨주시고 가셨습니다.
예, 이제 천천히 이 부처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장내에 계신 여러 불자님들도 함께 일어나셔서 모두 함께 일어나셔서 합장하시고, 그리고 스님들의 석가모니불 정근을 이렇게 따라서 함께 하면서 부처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님들 석가모니불 정근 해주시죠.
나무 영산의 상처마시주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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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모니불
환희롭고 환희롭습니다. 부처님이시여. 부처님이 나신 지 2000하고도 500여 년, 남원의 사람들이 모여 살기 시작하면서 남원이 발전하고 남원 사람들이 행복하기를 발원하여 선원사를 세운 지 어언 1200여 년, 오늘 우리는 부처님 높이 세워 국운이 융창하고 남원이 발전하기를 축원하고 있습니다. 여기 계신 불자님 모두 국운이 융창하고 남원이 발전하기를 마음 깊이 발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라북도의회 도의원님, 남원문화원 김주환 원장님, 남원기로회 회장님, 남원시의회 염봉섭 의원님, 남원불교합창단 남원청년불교청년회장님 계속해서 함께 헌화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원사 신도회 회장 박중길님, 선원사 지장회 우담화 강순회 회장님은 단상으로 올라오셔서 선원사 헌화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같은 마음으로 헌화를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우리 도법 스님 내려가실 때 큰 박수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법 큰 스님, 남원의 회주이시며 또 저희들의 정신적인 지주이신 큰 스님께서 이 자리를 빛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선원사가 선원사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늘 격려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 전라북도의회 이정린 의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남원시의회를 대표해서 늘 염려해 주시는 김영태 의장님을 비롯해서 선원사에서 늘 열심히 활동해 주신 염봉섭 시의원님께도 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해 주신 남원불교대학 합창단 단원님들과 여러 신도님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수륙제에 남원을 대표하는 두 분의 의원님이 와 계십니다.
예, 오늘 이정린 이게 도의원님 오셨고, 그다음 남원시의회는 보니까 다 가서 <laughs> 우리 연봉섭 의원님 계시는데 두 분 오셔서 간단하게 우리 함께 하신 분들을 위해서 인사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정린 의원님, 연봉섭 의원님 함께 두 분 올라오시죠.
네, 무대 위로 올라오실 대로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행사를 위해서 참석해 주셨는데요. 인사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네, 먼저 이정린 전라북도의회 도의원님의 간단한 인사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예, 이게 첫 번째 이렇게 올라오니까 좀 그렇습니다. 오늘 날이 좋은 날이라서 아마 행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저도 지금 다른 행사 많이 있는데 안 가고 기다리고 있던 부분은, 선원사에 이렇게 개불제를 하는 부분은 제가 좀 축원하고 좀 기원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요즘 나라가 너무 어지럽고 시끄럽죠? 예, 우리 선원사의 개불을 펼쳐놓고 이렇게 제를 지내고 기원할 때는 정말 나라가 힘들고 남원이 어려울 때 이 개불제를 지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도 가지 않고 우리 선원사의 개불제를 이렇게 펴놓고 기원하는 부분에 좀 나라가 좀 편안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남원이 더 발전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기원하는 마음에 개불제 이렇게 펼쳤는데 마음이 편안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처님의 가르침의 편안함이 우리 남원이 많이 펼치는 그런 오늘 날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봉섭입니다. 오늘 지금 두 번째인데요. 사실 저도 첫 번째 작년 할 때, 금년 할 때 이렇게 아까 운문 스님 말씀하셨는데 소소하나마 미력하나마 이렇게 오늘 개불 이양제에 두 번째 참여하는데 수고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큰 스님께 아까 연역은 말씀하셨는데요. 우리 귀정사에서 이양제를 해서 지금 작년, 금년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국운이 우리 선원사에서 남은 시민들을 통해서 평안과 안녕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선원사, 우리 주인님을 비롯해서 우리 신도분들, 많은 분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보내주신 두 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해서 초청을 해서 단상에 오르기는 했습니다마는 마음의 준비가 부족한데 무슨 말씀을 드려야 할지 먼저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태평성대를 이루기 위한 내용으로 마음이 하나 되셔서 한 자리에 모이셔서 부처님을 모시게 되는데 큰 의미가 있는 것으로 생각하면서 좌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은 저희 이제 어머님께서 평생을 불공에 전념하시고 저에게 너는 부처의 뜻을 받아서 태어났으니까 요새 이제 식용으로 좀 금지하고 있죠. 어머님께서 저한테 개고기는 절대 먹지 말라고 이렇게 당부한 것이 옛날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어머님께서 저희 주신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부처님께서 왕자로 잘 아시잖아요. 왕이 될 수 있고 제군이 돼서 얼마든지 누릴 수 있는 것을 다 저버리시고 입산수도해서 수양을 하셔서 특히 득부를 하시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세상을 다 태평성대를 이루게 하기 위한 뜻으로 이렇게 부처님께서 많은 중생들을 또 지금까지도 이렇게 몇몇 년에 오면서 심정적으로 하나 될 수 있도록 해주신 걸 저는 평소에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런 마음을 모아서 이 민족이 분단되어 있는 남북이 혈육이 한 자손들이 얼싸안고 만날 수 있는 평화적 통일을 기원하는 그런 날이 되기도 한 걸로 저는 마음으로 묻고 이렇게 참석했습니다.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가정이 화평하신 가운데 남원 발전은 물론이지만은 우리나라의 평온이 남북 평화 통일이 이루어져야 진정한 평화가 올 것으로 이렇게 사료이 돼. 그래야 동북아의 평화, 아시아의 평화, 세계 평화가 오는 것이 부처님의 뜻이기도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짧게 얘기를 해야 된다고 주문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짧게 얘기를 하려고 하면 아까는 주지스님의 고불문 내용을 보니까 우리가 담아야 될 이야기가 거기에 다 담겨 있더라고요. 우리의 바램들도 거기에 다 담겨 있고 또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도 다 담겨 있고, 그래서 주지스님 고불문 내용대로 우리 모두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스스로 잘 정리하고 잘 간직하는 것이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길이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
다만 곁들여서 제가 좀 인사 말씀으로 좀 보탠다면, 이미 날씨가 보니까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한 주지심을 위시로 한 남원 지역 불교계 분들이 그 정성스러운 마음이 아마 이제 매우 감동적인 기운으로 전달이 되어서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한 찬탄과 격려를 날씨가 보여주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날씨가 좋으니까 좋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주지심을 위주로 해서 선원사 괘불을 모시고 가깝게는 남원 지역 사회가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바라고, 크게는 국운이 융창하기를 바라고, 이런 마음들을 함께 잘 가꾸고 다듬고 또 꽃으로 피어나도록 하고자 하는 이런 정성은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도 또 우리 모두를 위해서도 대단히 바람직한 것이고 희망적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남원이라고 하는 지역으로 좁혀서 보면 우리의 아픔, 우리의 슬픔, 우리의 소망, 우리의 한, 이런 것들이 다 담겨 있는 사건이라고 해야 되나. 만인의총이라는 말로 요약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인의총. 네, 만인의총이라는 말은 남원에만 있는 얘기잖아요. 남원에만. 아마 만인의총이라는 말 속에 우리가 갖고 있는 아픔도 슬픔도 한도 소망도 그 한마디에 다 담겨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가 괘불 부처님을 모시고 그런 한이 또는 그런 아픔이, 그런 슬픔이 잘 치유되고 회복되고, 그리고 우리 모두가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소망하는 염원이 이루어지도록 하고자 하는 그런 뜻으로 마련된 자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아픔이 회복되고 우리의 염원이 실현될 수 있도록, 그러기 위해서 다 함께 더 좋은 마음, 더 큰 마음, 더 큰 뜻을 함께 일으키는 자리로 오늘 내용을 잘 우리가 만들어가면 더욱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끝으로 주지심 그리고 지역의 불자 여러분들 애쓰셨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팔부 금강호도 성시속구보처 암교 제철 암나인요 자의 보녀.
신서불어 상홍 보 우경연 영유동구화 일생구영여
고생하셨네요. 일찍 왔네. 20명 왔어요.
옹오중 수해라 완수해라.
예사바 나부사만다 못따라 못바 자라 비록 이제 사바 나부사 만다 못따라 못다 자라 비록 이제 사바 나부사만다 못따라 아자라 비록 이제 사바 나부사만다 못따라 못바자 비록 이제 사바 나무사만다 바자라 비록 이제 사바.
불자진주기주아이니 병무이자여이 부채유이자이요.